들어가자마자 제 눈에 띄는 건 누가 주부 아니랄까봐 부엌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런데 보이시나요? 부엌이 이렇게 식탁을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어서 공간 실용성을 극대화했더라고요. 필요할 때면 펴서 쓸 수 있으니 얼마나 실용적이에요. 싱크대 보이시나요? 넓고 깊은 싱크대 볼이라서 설거지하다가 나의 아름다운 실크 원피스가 젖지 않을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휴일에 남편의 뒷모습이 떠올라요. <laughs> 설거지하는 남편의 뒷모습, 음, 그런 느낌적인 느낌? 뭔지 아시죠? 어, 요즘 신축답지 않게 인덕션이 세 구? 요리 마음껏 해야겠어요. 남편에게 맛있는 거 많이 먹일 수 있겠네요. 방 세 개 중에 하나가 이렇게 드레스룸을 차지하고 있어요. 수납 공간이 넓고 잘 되어 있어서 정말 신혼부부 취향 저격인 것 같아요. 이 집을 보는데 음, 왠지 신혼으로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이런 데서 한번 살아봤다면 얼마나 더 알콩달콩했을까. 어떠세요? 신혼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드레스룸 겟하고 싶으시죠? 드레스룸이 신혼의 향수를 불러일으켰다면 신혼의 필수, 쉿, 침실이죠. 이 침대가 퀸 사이즈인데, 오, 침대 퀸 사이즈를 놓고도 공간이 이렇게 많이나 남아요. 잠들기 전에 커플 요가 어때요? 건강을 위해서 말이죠. 다들 아시다시피 이 동네에 이런 집 흔치 않아요. 서재로 쓰기 딱 좋은 트윈룸이에요. 아이가 있는 부부들은 아이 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가 머리가 잘 돌아가려면은 공기순환이 필요하죠. 더 이상 창문 열지 않아도 돼요. 우리 공기순환기로 쾌적하고 맑은 공기를 뇌 속으로 쏙쏙 집어넣어 주자고요. 광진구 자양동 신축 쓰리룸 빌라, 이 집 남편 몰래 할래? 광진구 자양동 쓰리룸, 귀한 쓰리룸이에요. 아, 우리가 왜 광진구 자양동 쓰리룸을 해야 할까? 포인트 세 가지만 짚어드릴게요.
아, 그 전에 저는 이곳을 일타쌍피라고 정했어요. <laughs> 아, 너무 좀 경망스러운 표현인가? 어, 하지만 딱 그게 맞아요. 왜냐하면 쭉 살면서 재개발도 꿈꿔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기 때문에 일타쌍피. 그렇다면 이 집이 왜 어떤 게 그렇게 좋은지 포인트 세 가지만 적어줄게요. 첫 번째, 가양동 일대의 재개발을 바라볼 수 있다. 그리고 그에 따른 풍부한 지가 상승도 예상할 수 있다. 두 번째, 도심권 업무지. 특히 우리 어때요? 강남. 네, 맞아요. 강남이 바로 코앞에 있어요. 강남 업무지와 접근성이 우수하거든요. 강남에는 또 지비씨타워와 그리고 영동대로 개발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최대 최수혜지거든요. 세 번째, 이곳은 우수한 교통 여건을 가지고 있답니다. 바로 강변에 위치해 있는 강세권이거든요. 한강 산책이 오 분이면 해결돼요. 음, 한강에서 조깅하는 내 남편의 모습 보기만 해도 흐뭇하죠? 이곳은 그리고 강변북로와 그리고 올림픽대로가 바로 오 분 안에 진입이 가능해요. 청담대교를 바로 진입하면 강남까지는 다리만 건너면 청담. 아, 우리 청담 사모님 같이 친구할 수 있겠네요. <laughs> 자, 그러면 좀 더 위치 살펴보기도 하고 물건 분석해 보도록 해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곳은 어, 광진구에서도 귀한 쓰리룸이에요. 그리고 주위에는 당연히 직주 근접으로 업무지역이 가까이에 위치해 있으니 임차 수요 풍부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주변 인프라도 당연히 풍부하답니다. 그뿐이 아니에요. 가장 큰 이슈라고 할 수 있는 별표. 이곳은 말이죠. 구의동과 그리고 자양동 일대의 재개발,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그리고 진행 중인 개발 인접지랍니다. 이곳도 기대해 볼 수 있어요. 현대차 지비씨타워 들어보셨을 거예요. 영동대로 환승센터도 마찬가지고요. 이곳은 서울에서, 아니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개발이기도 하거든요. 누구나 이곳을 초점으로 강남의 사모님들도 많이 많이 투자하시는 곳이 바로 이 인근 지역이에요. 이 인근 지역은 벌써 쓰리룸, 어, 벌써 앞에 십자 달았어요. 오억이 아니라 십오억이라고요.
조그만 빌라, 오피스텔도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예, 그 인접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음, 저렴하게 구입해보자고요. 칠 호선에서 뚝섬 유원지역 도보 십 분 거리예요. 우리 운동 조금만 하고 날씬해지고 건강해지자고요. 전용 면적은 십 점 구 평. 오, 그런데 실사용 면적이 십팔 평, 팔 평이나 더 서비스를 준다는 거예요. 오, 팔 평이면 벌써 일 점 오 룸 하나 나오겠어요. 참 인심도 풍부하셔라. 음. 야, 그런데 이게 뭐죠? 제 눈에는 지금 에어컨이 두 대, 그리고 공기순환기가 두 대라네요. 정말 인심 후한 곳이네요. 제가 꿈꾸던 것들이 하나 더 있어요. 한강. 낭만적인 우리 한강라면 드셔보셨나요? 정말 맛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한강라면 언제든지 삼 분이면 뚝딱 먹으러 갈 수 있겠어요. 당연히 우리 아이 학군 염두에 두어야 되겠죠? 학군도 또한 이곳은 우수하답니다. 초, 중고가 모두 코앞에 인접해 있거든요. 분양가는 오억 오천팔백만 원. 와, 그런데 뭐죠? 전세가 오억 이천만 원이네요. 전세가, 분양가 이렇게 별 차이가 없다니, 그만큼 전세가가 높다는 건 이거 하나 알아둬요. 실수요자가 선호한다 이 뜻이거든요. 실투자금이 삼천팔백만 원. 음, 삼천팔백만 원이라고 한다면 음, 올해 신상 헤르메스 구입할까 했는데 요번엔 자양동 쓰리룸 빌라 한번 구입해 볼까요? 그곳이 왜 그렇게 좋을까? 음, 한번 살펴봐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볼까요? 그래야 이 집 남편 몰래 할 거잖아요. 이 낭만적인 한강, 우리는 이 한강을 따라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투자의 적격지가 줄지어 있는 벨트라는 거 아는 사람은 알 거예요. 저 위로는 마포구, 용산, 그리고 한남, 성수, 바로 이 자양동 일대죠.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 자양동 일대의 이곳 영동대로 고가, 건대 입구, 그리고 이렇게 구의 재정비 촉진지구까지 벨트를 이루고 있는 이곳이에요. 이곳이 그 핫하다는 그곳입니다. 그 이유는 말이죠. 바로 이 안에 자양동 재개발과 재건축이 이루어지는 곳이 다 있기 때문이에요.
자양 오 구역, 그리고 우리 고가를 타고 가다 보신 분들은 보셨을 거예요. 바로 자양 일 구역. 철거를 한참 하고 있더라고요. 엄청난 세대가 들어오려나 봐요. 넓디 넓은 광활한 공간이 이렇게 철거가 되고 나니까 얼마나 시원한지 <laughs> 꼭 서울이 탈모 걸린 것 같았어요. 얼마나 멋진 집이 들어오려고 그러는지. 그뿐이 아니에요. 건대 입구 쪽으로 보면 자양 십오 구역이 있어요. 이곳은 호반 서밋이 곧 개봉박두 들어설 거예요. 한참 공사 중이거든요. 그 이외에도 자양동 일대는 재정비 촉진지구로 계속해서 새로운 리셋, 리셋이 될 거예요. 그 옆으로는 또 우리 구의동 일대의 재정비 촉진지구도 있어요. 아, 이곳은 뭐 자양동에 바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곳의 영향도 받겠죠. 어, 동반지가 상승도 기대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곳은 지금 구이 일 구역과 그리고 이 구역, 이곳에 대한 개발 오피스텔이나 그리고 공동주택들이 들어설 예정이기도 하고요. 아, 이곳엔 또 업무타운들이 들어선다네요. 아, 종합행정타운도 조성되고 말이죠. 그 아래로는 혹시 보이시나요? 동서울터미널입니다. 동서울터미널 앞으로 개발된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소문이 아니에요. 이곳은 곧 트윈 빌딩이 들어설 예정이랍니다. 네, 이곳은 앞으로 업무타운과 함께 아, 상업지 그리고 컨벤션 센터들이 들어갈 거라네요. 이곳에 우리가 거주할 때 살짝 살펴볼 게 있는데 깜빡했네요. 바로 얼마나 편의시설들이 있느냐. 쇼핑, 아, 우리가 무시할 수 없죠. 쇼핑 어디서 해야 할까요? 바로 롯데백화점이 인접해 있었군요. 아, 이곳에는 스타시티라고 놀거리, 볼거리도 많아요. 그뿐이 아니에요. 우리가 또 공원, 공원도 한강변에 있는 뚝섬 한강공원이 바로 그 앞에 있답니다. 우리는 공원을 거닐고 한강을 거닐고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강변은 항상 낭만이 깃들여 있으니 말이죠. 그리고 어느 도시나 강변을 위주로 개발을 하고 고급 주택의 계획을 잡는 것이 바로 이 강변이랍니다. 혹시 한강 르네상스라고 들어보셨나요? 강변을 따라 개발을 한다라는 뜻이에요. 이곳이 그곳에 속하는 곳이랍니다. 주변에는 또 우리가 맛집, 먹거리 무시할 수 없죠. 바로 화양동 건대입구 거리로 그 많은 먹자, 복작복작 젊음의 거리, 상권이 얼마나 발달했게요. 그것에 대한 수요층도 풍부하다는 거. 그리고 그뿐이 아니죠. 바로 옆 동네 성수. 성수는 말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아이티밸리, 성수동 카페거리 모두 다 수요층이랍니다. 하지만 아직 다 끝나지 않았어요. 아주 살짝 다리만 건너면 청담대교, 이곳만 건너면 바로 청담동 현대차 지비씨타워와 그리고 영동대로 개발이 코앞이랍니다. 그리고 바로 옆엔 잠실 엠알씨 개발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곳은 우리나라 최대의 개발이죠. 이곳의 개발 때문에 주위의 지가가 얼마나 상승했는지를 아시나요? 아파트는 평당 일억이 이미 다 넘어섰고요. 주변의 빌라들도 이미 쓰리룸이라고 한다면 십억이 넘는다네요. 그런데 어, 우리는 십 분만 살짝 건너면 아직 오억이라네요. 이것만 봐도 어떤 줄 아시겠죠? 조금만 생각해 본다면 이렇게 좀 저렴한 삼천만 원대로 수혜 지역과 그리고 주변의 인프라가 갖춰진, 그리고 쭉 살다가 일타 양피 재개발도 생각할 수 있는 일타 양피를 한번 겟해보세요. 그럼 이 집 남편 몰래 할래?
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